안녕하세요, 콜라입니다. 자, 첫 번째 관망 종목들. 음, 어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어제 영상 참고하시고요. 어제 웬만한 거 제가 동영상 다 찍으면서 다시 한번 그 차트 분석 들어갔으니까요. 오늘은 그냥 오늘 상황에 대해서만 좀 얘기할게요. 짧게 찍을 겁니다, 여러분. 제가 어제 새벽 세 시쯤에 간 것 같아가지고, 네. 자, 케이사인 영 점 삼삼 퍼센트 평균 거래량 나왔고요. 네. 하, 천오백 원짜리 잡자 잡자 했는데 드디어 오늘 천오백 원짜리 잡았습니다. 케이사인 뭐 오 원 올랐는데요. 그래도 어제 사 퍼센트 오르고 거래량 좀 잘 터지고 있으니까 천오백 원 다시 잡았잖아요. 아, 거의 한 하락장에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? 네. 케이사인 다행이고요. 차트 보면서 얘기하고요. 넷마블 십이만 이천 원, 십이만 원. 아, 제발. 여기가 바닥이 돼야 된다고 했죠? 아직 몰라요. 더 지켜봐야 돼요. 여기가 바닥이 돼야 되는데 진짜. 누리텔레콤은 어제 오 점 칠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오 퍼센트 거의 육 퍼센트 올랐었죠? 자, 오늘은 칠천사백 원. 자, 세 종목 모두 차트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. 케인사인입니다. 좋아. 좋죠? 야, 내일은 올라갈 것 같은데 도찌 나왔어요. 바닥 만들고 우상향 방향으로 지금 도찌 나왔는데 내일은 올라가지 않을까요? 확률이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졌습니다. 네. 오케이. 천오백 원을 저렇게 내일 올라가면서요. 내일 한 육 퍼센트 올라가고, 어? 그냥 과감하게 내일 육 퍼센트 올라가고 오일선이 밑에 오일선 있죠? 오일선이 육십이 선 뚫는 순간 일단은 와, 안도. 큰 안도가 돼요. 네, 큰 안도가 돼요. 아, 내일 제발 뚫었으면 좋겠다. 케이사인. 얘는 지금 거래량이 지금 한 백만 주씩, 백만 주씩 십일월 내내 백만 주 터져야지. 그러면 얘는 십이 물량 이딴 거 제가 단기라고 했잖아요. 다 씹어버리고 올라갈 수 있어요. 하... 야, 오늘은 차트 잘 만든 거예요. 오늘 올랐으면 더 좋겠는데, 아, 망치 모양이 제일 좋죠. 네, 망치 모양도 괜찮은데 도치도 나쁘진 않아요. 지금 시점에서는. 안 떨어졌잖아요. 네. 다행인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. 아, 이건 힘들겠다. 아직. 주봉이 오일선으로 올라가기는 일단 걸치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다음 주 하자 그거는. 어, 하나씩 하자. 하나씩. 어. 오일선이 지금 윗꼬리 달리고 위로, 아니 뭐야, 맨 대가, 대가리가 우상향 방향 좀 두고 있으니까. 하... 케인사에는 일단은 내일 무조건 상승해서요. 오일선이 육십일선 뚫는 거 보고 신나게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. 제가. 오케이? 어, 오케이. 여러분도 오케이? 어, 넷마블. 케인사인 갖고 계신 분도 오케이? 응, 오케이. 얘는 아직 몰라요. 얘 뭐 몰라요. 더 봐야 돼요. 넷마블 더 보는 걸로. 어, 넷마블 더 보는 걸로. 누리텔레콤. 누리텔레콤. 아, 좀만 더 힘내라. 야, 좀만 더 힘내면 안 돼? 아, 진짜 갈림길에서 지금 왔다 갔다 이게 박스 공부는 넣는다. 지금 육십 일 사이와 칠십 일, 이게 뭐야, 이십 일 사이에서 지금 갈등하고 있거든요. 오일선이. 그 정가운데서.
아, 이걸 뚫어주면 얘는 이제 날아가는 건데. 여기 일 차 실패했잖아요. 이때 날아갔어야 됐어요. 원래. 원래 차트 그림이 이렇게 가잖아요. 맞죠? 이런 그림 많이 봤죠? 근데 다시 오일선이 들어와가지고 다시 나가야 돼요. 근데 만약에, 만약에요. 나갔어. 이런 짓 또 해버리죠? 아, 저 얘 관망에서 뺄 거예요. 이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해요. 이, 이거 뭐예요, 이게. 정말 안 좋은 차트 하나 만들었거든요, 여기에. 얘, 얘가 제일 안 좋아, 지금. 그런데도 지금 버텨주고 있죠. 예? 아직 버텨주고 있어요. 아, 너무 누르는 거 아니야? 안 예쁘잖아요. 주봉도, 씨. 월봉이 이쁘죠. 아, 그래서 이거랑 같이 봐야 돼. 일봉이, 일봉이 누리텔레콤 갖고 계신 분들 잘 들어요. 오일선이 여기를 뚫어버리죠. 이십일선을. 그러면 뭐와 엮여버리냐면 월봉 오일선이 백이십일선, 제일 저항 큰 백이십 선을 뚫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월봉이 뚫어야 되거든요. 이번 달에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와야 돼. 그럼 저거 뚫는 거와 같이 일봉에 육십, 백이십 선, 아, 이십일 선, 일봉에 이십일 선 뚫는, 뚫는 순간 뭐가 같이 나오냐면 월봉에 이 십일월 달 월봉에 이거 뚫는 게 보여진다는 얘기죠. 그리고 또 기분 좋게 얘기 한번 해봅시다. 월봉. 퐁당 퐁당 퐁당. 여기 당연히 빨간색이겠죠. 레드. 맞죠? 여기 레드 라인이에요. 당연한 건 아니지만 <laughs> 여기 레드 나온 나온 레드 어, 라인이 나오는 순간 이게 뚫어버리면서 사고를 친다니까요. 아, 정말 진짜. 아, 씨. 이, 이 사건 한번 터져야 돼. 이 사건. 오일선이 여기 오일선이 여기 백이십일 못 뚫잖아요. 지금 뚫었잖아요. 사고 친다니까?
여기서도 사고 쳐야 된다니까요. 제발 한번 쳐라 누리텔레콤아. 아, 칠 것 같은데. 화이팅! 케인사인 넷마블 누리텔레콤. 지금 누리텔레콤은 월봉 그림이 너무 좋고요. 일봉 그림이 좋아요. 근데 일봉 그림이 좋으려면 위에 이십일선 무조건 뚫어야 되고요. 그거 지켜봅시다. 잠깐만 누리텔레콤 하나만 더 체크할게요. 어, 이거 갖고 계신 분들 다 부자 돼야 돼요, 여러분. 아, 지금 가격도 메리트 있는데, 야, 씨. 누리텔레콤. 일단 외국인이 좀 사주고 있으니까요. 아, 아, 이거 그린 뉴딜 한번 수혜 딱 한번 뉴스 한 번만 더 타면 되는데. 아, 아, 그럼 돼요, 얘는. 타이밍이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요? 넷마블 패스, 케인사인. 아, 케인사인도 물량이 잘 나와주고 있고, 잠깐만요. 조금 더 좋은 뉴스 드릴 수 있을까 지금 얘기 드리려고 지금 정보 좀 찾고 있는 거예요. 네. 케인사인도 지금 분위기는 좋습니다. 자, 차트 케인사인 누리텔레콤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차트 만들어주길 기대하겠습니다. 일단 케인사인 축하드립니다. 천오백 원 다시 어, 입성했습니다. 이런 딱 오백 원, 아직 천 원짜리잖아요. 이천 원, 삼천 원, 만 원, 이만 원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거, 오백 원 단위로 끊어지는 거잖아요. 이런 거 중요해요, 여러분. 이런 자리. 여러분, 내일도 또 짧게 아, 화수목 좀 짧게 찍고요. 금요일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합시다. 네, 감사합니다.